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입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이렇게 생긴 선인장을 본 적이 있나요? 이 선인장의 이름은 점핑 촐라입니다. 뛰어오르는 선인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점핑 촐라는 미국 남서부 소노라 사막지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식물 중 하나로 알려진 이 점핑 촐라는 사람과 동물을 가리지 않고 몸에 달라붙어 가시를 통해 피를 흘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이든 동물이든 이 가시에 찔리면 떼어내려고 하지만 이 점핑 촐라는 떼어내기 힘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제거하려고 하다가 다시 몸에 달라붙기도 합니다. 물론 이 선인장이 스스로 뛰어올라서 사람에게 달라붙는 능력을 지닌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사람과 동물의 몸에 붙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이 점핑 촐라의 특성 때문입니다. 점핑 촐라의 가시는 평소에 사막의 뜨거운 햇빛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지만 한번 이 사람과 동물의 피부를 뚫고 가시가 박히게 되면 마치 고래 사냥에 사용되는 작살처럼 피부 안에서 부풀며 파고들어서 놓아주지 않습니다. 가시가 이처럼 잘 박혀서 놓아주지 않는다면 반대로 그 선인장 덩어리는 쉽게 떨어지는 특징을 가졌기 때문에 이처럼 몸에 쉽게 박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점핑 촐라는 움직이는 다른 동물의 몸에 붙게 되고 이 가시를 제거하거나 이동하면서 이 덩어리들이 땅에 떨어지게 되면 그 덩어리에서 피어난 싹이 다시 새로운 점핑 촐라로 자라나게 됩니다. 이 점핑 촐라의 특징들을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한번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사람이나 동물의 몸에 달라붙어 피를 보게 합니다. 두 번째, 떼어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세 번째, 동물에게 붙어 이동하여 새로운 점핑 촐라가 자라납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미국 남서부 소노라 사막지대에 가면 이 점핑 촐라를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웬만하면 이 소노라 사막지대에 갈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우리가 살면서 이 점핑 촐라보다 더 조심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 잘못된 마음과 행동입니다.
죄의 특징을 보면 점핑 촐라의 특징과 비슷합니다. 성경에 보면 첫 번째, 죄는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두 번째, 죄는 쉽게 떼어내지 못합니다. 쉽게 버리지 못합니다. 세 번째, 이 죄된 행동이 점점 다른 사람에게 전염됩니다. 여러분, 언제 만날지 모르는 이 점핑 촐라보다 죄를 더 조심해야겠죠. 성경에서는 죄를 만났을 때 전혀 겁내지 않고 피하거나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함께 성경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사는 사람이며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 말씀. 아멘. 죄가 무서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사랑 안에 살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죄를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죄를 겁내기보다는 사랑 안에 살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는 우리도 모르게 우리에게 철썩 붙어 있습니다. 떼어내려 해도 잘 떼어지지 않고 오히려 남에게 전파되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죄를 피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사랑 안에 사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보호하여 주세요. 오늘 하루 걱정 말고 사랑 안에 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